어머니는요?
응, 올 거야.
건강하시죠?
응, 그렇지 뭐.
건강은 어떠신지, 식사는 하셨는지, 형식적인 대화 말고 난 한 번이라도 아버지 인생에 대한 깊은 대화를 나눈 적이 있었을까?
어디쯤이세요?
더 늦어지기 전에 아버지의 지난 인생을, 가장 아름다웠던 순간을, 가족과의 추억을 한 번쯤 기록해두고 싶다.
계기는 자서전으로부터. 서울시 오십 플러스 재단이 시작하는 부모님 자서전 만들기 프로젝트. 천 개의 스토리, 천 권의 자서전. 오십 플러스 포털에서 지금 아버지 어머니에게 자서전을 선물해보세요. 세대 간의 마음을 잇다. 서울시 오십 플러스 재단.